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음의 이송입니다. <laughs> 어, 저 굉장히 또 오랜만에 인사드리죠. 저 한동안 좀 많이 바빴어요. 뭐 저는 이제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식구들이 되게 많아졌어요. 그래서 이제 해맑음이 전국에 어, 생기게 되고, 그리고 어, 저희 식구들, 네, 우리 원장님들이 또 많아지게 되셨어요. 그래서 어, 저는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있냐면요, 되게 열심히 운동하고요. 그리고요, 해독 주스거든요. 그래서 거의 한 다섯 끼는 먹는 것 같아요. 건강하게. 그리고 엔아이에스도 진짜 열심히 하고요. 어, 근데 제가 어, 지금 이제 막, 막 옷 갈아입고, 그리고 여러분들 빨리 한번 만나야 되겠다 하고 이렇게 지금 탈의실에서 저희 이제 발레 가르쳐주신 대표님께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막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어, 이, 이 얘기가 꼭 하고 싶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새롭게 뭔가를 지금 도전하고 있잖아요. 근데 진짜 힘들어요. 이 발레 갑자기 이게 대회를 막 또 나가게 됐거든요. 취미로 하다가 어떻게 하다가 이제 그렇게 됐는데, 아, 정말 죽을 것 같은 거예요. 막 안 하던 동작을 하니까 정말 너무너무 힘들고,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막 이렇게 늘리잖아요. 그것부터 뭐 모든 동작 하나하나 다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맨날 제가 이제 막 대표님께 막 죽을 것 같아요. 대표님 죽으면 어떡하죠? 그런데 대표님이 안 죽어요. 그러세요. 어, 그러다 보면 또 이제 막 끝났는데 어느 날 보니까 조금씩 성장하고 조금씩 성장하고 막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체력이 되게 강해졌어요. 네, 제가 개인적으로. 그리고 몸도 좀 많이 건강해지고. 그래서 어, 제가 왜 이렇게 하느냐, 왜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느냐, 이렇게 주변에서 약간 이제 저희 뭐 이렇게 부모님도 그렇고, 아우, 왜 그렇게까지 열심히 해? 뭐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. 어, 저는 왜 그러냐면요, 어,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, 하나는 저희 식구들이 많아졌다고 했잖아요. 저한테도 있어서 되게 의미 있는 게 도전이거든요. 저희 소중한 귀한 내담자분들께 더 나은, 더 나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이렇게 큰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사업을 어, 넓혀가고 있는데, 어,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많은 위기들이 있거든요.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일이라고 하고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뭐 철학을 가지고 하더라도 많은 위기들이 생겨요. 네, 근데 그 위기를 잘 견뎌내야 되잖아요. 근데 그거는 결국 몸하고 마음은 하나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제가 이제 발레를 하면서 진짜 체력이 많이 강해지고 있어요. 네, 힘도 막 세지고 있고요. 그래서 열심히 우리 해맑음을 위해서 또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. 네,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고 있고요. 두 번째는요, 어, 굉장히 어, 참 많은 깨달음을 주는 것 같아요. 이게 뭐든지 그런 것 같아요. 인생에서 왜 힘든 순간이 딱 오잖아요. 근데 그 힘든 순간이라는 게 이렇게 지나고 났을 때 나를 성장시키는 힘듦이 있고, 지나고 났을 때 나를 되게 피폐하게 만드는 힘듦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어, 나를 성장시키는 그 힘듦은 조금 조금 정말 죽을 것 같은데 안 죽더라고요.
그리고 어느 날 보면 내가 막 이렇게 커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내담자분들께도 항상 그런 것들을 정말 많이 배우거든요. 그래서 만약 오늘 또는 어떤 누군가로 인해서 힘들었다면 작년 한 해, 올해는요 저랑 같이 성장해요. 저랑 그 힘든 시기 같이 잘 넘어가 봐요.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, 체력 키워야 돼요. 잘 먹고 잘 자고, 네, 그 다음 운동하고 잘 쉬고, 네, 몸과 마음의 체력, 엔아이에스이, 예, 또 하고, 이렇게 몸과 마음의 체력을 잘 또 이렇게 갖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아시죠? 이 세상, 이 우주의 유일무이한 소중한 존재신 거 항상 항상 너무너무 제가 아, 우정하고 사랑하고 아낍니다. 네. <laughs>